안녕하세요. 민준이 세상의 민준이인데요. 와! 오늘은 구독자 삼십 명! 그래서 이제부터 편집이 됩니다. 이 영상 다음 영상이요. 에버랜드 영상은 못 찍었어요. 으악. 그치만 에버랜드에서 촬영하기가 좀 힘들어요. 일단 시간 일단 촬영 전에 이렇게 딱 해놨고요. 월요일 촬영, 화요일 편집, 유튜브 점검 한 달에 한 번 전체 촬영, 편집, 쉬는 날 게임 자유, 게임 자유고요. 아이 진짜. 그다음에 토요일은 토요일 찍고 편집, 일요일도 마찬가지고요. 토요일에 편집하고 올린다는 뜻입니다. 월요일, 월요일 <clears throat> 월요일 찍어서 화요일 편집해서 수요일 올리기고요. 예! 그래서 수요일 찍고 목요일 편집해서 금요일 올리기입니다. 자, 먼저 이거 시간표를 좀 수정해 볼게요. 여기서 먼저 세 번째를 좀 이 여기서 저, 저는 멤버가 키우기 좀 그치만 어쨌든 어쨌든 그러니까 그리고 다음은 삼십 명 이벤트 종이를 했고요. 먼저 여기서 미션을 완료해야 하고요. 이거는 나중에 끝에 하고요. 이거부터 소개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저번처럼 이런 저번에 이십 명 이벤트처럼 이렇게 네모 상자 같은 걸 유튜브 점검, 이거는 삼십일 명부터인데 지금 삼십 명이 넘어, 삼십 명이 넘어서 이건 하겠습니다. 편집도 삼십 명 넘어서 하고요. 자유 게임 바깥 이벤트 이것도 다 찍습니다. 자, 다음에 미션 완료에는 유행어 만들기, 에버랜드 가기, 민준이가 좋아하는 컨텐츠 말하기, 큐, 큐브 돌리기, 시청자들 이름 정하기. 시청자들 이름 같은 거는 막 예시로 베개나들은 비에나라고 하고 슈퍼맨들은 활동이라고 하죠. 그러면 저는 뭐라고 할지 이거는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완전 영상 끝에 나올 예정이에요. 팡팡팡.
먼저 유행어 만들기. 유행어 만들기는 뭐 슈퍼맨 예시에서는 슈퍼맨은 슈퍼맨이라고 나라죠. 그것처럼 저도 그런 걸 정해서 돌아가겠습니다. 투표하고 왔습니다. 저희 가족끼리. 투표 결과는 이렇고요. 여기서 미, 여기서 민준이 세상 미음 미음 미음과 민준이 다 똑같습니다. 동점이 똑같아서 여기서 다시 골랐는데 민준이가 당첨이에요. 민준이. <laughs> 유행어는 민준이고요. 유행어는 민준이. 유행어 결과는 민준이고요. 체크. 민준이가 좋아하는 컨텐츠 말하기. 저는 제 채널 중에서 고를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오월 뭐였지? 오월 땡땡땡 <laughs> 그거 좋아요 오 개 더 다섯 개 넘으면 음, 민준이 톡, 음, 민준이 뽀삐뽀삐 컨텐츠랑 다음에 오월 십오일에 로볼 방탈출 이 영상이 가장 좋습니다. 오월 십오일에 방탈출은 못 찍겠고요. 대신 마인크래프트 방탈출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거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올려집니다. 근데 그건 토요일, 일요일은 편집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 드라마 그거 땡땡땡 그, 그 영상은 그 영상은 그냥 잘못 말한 거예요. 어쨌든 유행어는 민준이고요. 여기서 결과를 민준이 민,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가 좋네요. 민준이가 좋아하는 컨텐츠 말하기는 좋아하는 컨텐츠 민준이. 자, 적었고요. 다음에 민, 이제 큐브 돌리기입니다. 큐브는 바로 짠! 여기서 자, 제가 가장 못 맞추는 색이 빨간색이에요. 그래가지고 빨간색을 당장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화면이 나와 있으면 땅, 땅 이렇게 말고 이렇게가 낫습니다. 우와. 어? 기다려봐요. 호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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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차차. 아, 꼼수. 이게 제가 원래 큐브 엄청 잘하는데 지금 방, 방송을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이 완전 땅 아닌데 이거였나? 땅, 땅, 땅 트위스트 되돌리기. 어쨌든 큐브 돌리기도 찍었고요. 시청자들 이름 적기. 아하, 이거 큐브하기 귀찮은데. 그러면 준비하고 올게요. 자, 먼저 미나, 민기, 민짱, 민고, 민하, 민호, 준민이입니다. 결과 바로 하고 올게요. 결과는 준민이! 예! 준민이! 준민이들! 준민이랑 잼민이랑 왜 똑같은 거 같지? <laughs> 준민이, 민준이, 이준미, 이준민, 이준민, 민준이, 이준민, 잼, 준민이. 준민이가 낫네요. 준, 시청자 이름 정하기는 준민이고요. 시청자 이름은 준민이. 자, 이렇고요. 이제 이 내용도를 정, 정리를 해야 합니다. 먼저 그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렇게 기록하려면은 제가 어디다가 걸어놔야 하거든요. 지금 다리가 딱 하나 남아있는데 거기다가 하는데 먼저 이거 달, 달아볼게요. 자, 이거는 좋아하는 콘텐츠는 나중에 바뀔 수도 있으니까 좋아하는 콘텐츠는 안 적었고요. 시청자 이름과 유행어는 적었습니다. 자, 이렇게 적었고 이거는 다 유튜브 파일에 놓고 이거는 칠판에다가 걸어 놓겠습니다. 먼저 정리, 정리하고 올게요. 자, 아까 보신 것처럼 시간표는 이렇게 했고 여기는 시청자 이름 주민이 팬덤 같은 거, 유행어, 예시, 슈퍼맨이요, 영원하라, 슈퍼맨, 음, 유행, 저, 저건, 자, 제 거는 민, 민준이입니다. 그리고 삼십 명인데 이렇게 끝날 수는 없죠. 제가 선물이 있습니다. 무슨 선물이냐면 바로 제가 엄청나게 열심히 그거를 준비하고 두고 오겠습니다. 촬영 전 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만들지? 아니, 영차, 어, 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볼까? 아, 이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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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되나 되나. 이거 촬영할 때 이거 해야 하는데 싶었는데 이야, 됐다. 겨우 됐네. 이렇게 한번 감싸서 완성. 와, 대박인데? 빨리 촬영 시작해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 아, 근데 다른 거 할 일이 있는데. 어쨌든 만들어 볼까? 거의 마무리하면 되겠다, 이제. 야. 응. 와, 대박. 대박이요. 완전 대박이요. 이것만 붙이면 끝. 민, 준, 이. 됐다. 그럼 이제 촬영 고고. 촬영을 이제 해봐야지. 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죠. 짜잔. 민준이 지금. 사실 이거는 이거는 한참 전에 투표했고 그냥 원래 있었고 그냥 장난으로 한 번 더 투표를 해본 겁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민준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안쪽에는 사십 명까지 민준이고요. 여기도 삼십 명대도 삼십 명대 만든 거예요. 아니다. 그거 이거 삼십 명대가 삼십 이게 사실 오늘 오늘 만든 건데 촬영 전이에요. 완전 촬영 전. 촬영 전에 이거 만들고 바로 시작했어요, 촬영을. 자, 자, 이렇게 오늘은 자, 이렇게 오늘은 삼십 명 이벤트를 해봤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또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서 민준이가 라이브를 찍게 해주세요. 음. 히히. 어쨌든 이렇게 삼십 명, 삼십 명 달성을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